せーの. 안녕하세요. 일본 사는 남자 웅짱TV의 웅짱입니다. 다시 시작하는 웅짱TV의 김미오 프로젝트. 제 여자친구 이름이 미오예요. 미오인데 일본 분들 중에서 한국어 잘하시는 분들 보면은 김을 붙여서 애칭으로 부르는데 이제 제 여자친구도 김미오라고 불릴 수 있을 정도로 한국어가 늘 수 있도록 그런 의미에서 김미오 프로젝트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거는 이제 여자친구가 한국어 학원을 조금 다녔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한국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저도 모르겠고 사실 본인도 잘 모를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어느 정도의 수준으로 이 영상을 찍어가야 될지를 판가름하는 기준으로 삼기 위해서 오늘 받아쓰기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문제는 제가 임의로 10문장 정도 이제 미리 적어놨어요. 이거를 문제로 내서 <laughs> 얼마나 맞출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もう学校のテストちゃうから。なんでそんな緊張するん？
するよ。
なんでなん？ 이건 정말 그냥 서비스 문제죠, 이거는. 1번 문제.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미오입니다.
もう、文やん。
え？全部文やで。 오, 오.
チェ、チェ。わあ、저는はわかるねん。
え？
チェ。
이거 서비스 문제인데.
<laughs> ああ、もう一回言って。
<laughs> 제 이름은
いる、いる。
今のね、実力を把握するためのものなんで。 자, 그럼 2번 문제. 저는 일본 사람입니다.
うんうん。
俺の顔見るんじゃねえよ。 <laughs> 자, 그럼 3번 문제. 남자친구는 한국 사람입니다. 意味わかった？
うん、わかるよ。
言ってみ。
彼氏は韓国人です。
おー。
血二つあるやん。
血2つある。
<laughs>
<laughs> え、俺韓国人だけど血一つだけだと思うけどな。
남자친구. 남자친구는 한
え、二つあるっけ？ 4번 문제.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アイドルが言うやつや。え
예쁘게 봐주세요. 言えるやん。
うん。
言ってみ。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どっちや。家が2つあんねん。
言えば、うん、二つある。
やろ。
おお。でも血は一つだけ。 <laughs> 書きや。テストやるときに先生の顔チラチラ見ながらする人がどこにおんねん。
あ
まあ先生じゃないけど。
ー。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ハート3つ。5번 문제. 흰밥을 제일 좋아해요.
なんて。
ミオが一番好きなやつ。白米やろ。
うん。
あ、じゃあ白米にする？백미를 제일 좋아해요. 白米は백미。
パン。
白ご飯は흰밥。
パパ
そうそうそう、흰밥。
パ
흰밥。
パ。
あ、いいよ、じゃあ、ば。はい。かよ問題よ。え、問題って交渉するもんなの？
金。チェチェ
変えましょうか。밥을
가장 かが
가장 좋아해요. 밥을 진짜 좋아해요.
ちんちゃんもわからへん。
なんなん交渉すんなじゃん。6번 문제. 트와이스 팬클럽 회원이에요.
うん。アイスとアイス。
여러분, 얘가 원스랍니다.
あー、英語書けるよ。
<laughs>
なんかちゃうの。ペン。なに。
팬클럽.
ファンクラブやろ。
そう。
ペンクロ。そのまま書いたらロ。ペンクロ。うんちゃんが言ってんのそのまま書いたらこうなるもん。ペンクロ。
트와이스 팬클럽.
ペンクロ。
何？
트와이스
もう一回言って。
트와이스 팬클럽 회원이에요.
フェ
7번 문제. 서울에 놀러 가고 싶습니다.
なんかこんなんなかったよな。しぷすんだ。
<laughs>
あーあ、
오!
これや。
ひらめいた。 8번 문제. 최근에 서바이벌 게임에 빠져 있습니다. 서바이벌
そ
게임에 빠져 있습니다.
サバイバル
<laughs> 서바이벌.
ソバイバル。
9번 문제. 한국어 공부 너무 어렵지만 열심히 할 거예요.
なんか二つあって。おりょ。 <laughs>
도요 뭐. 한국어 공부 너무
でも O は
これ編集大変やな俺。
O は O やってん。
10번 문제. サービス問題です。 트와이스のメンバーの名前を全部韓国語で書きなさい。
うわ。うわ。
물론 순서는 나정모사 지미 다츠츠.
うわ、これちょっと放送してほしくない。4みんな4これ。
はい。お疲れ様でした。 100점 만점으로 환산했을 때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친 우와! 正直言ってこれ出てるやつ出てないやつ。
出てる出てる。
<laughs>
出てる出てる。出てるやつ。
ちょっと待って。
出てる。出てるやつ。
これはい、次。ベングロって何？
ペンクロ。
나연, 정연, 모모, 사나, 지효, 미나, 다현, 채연, 쯔위. 違うメンバーが入ってる。 <laughs> まあ、ミオ多分知らんと思うけど、テクノディバがおんねん。40、55点。
おお、半分超えた。
그래도 생각보다는 점수가 잘 나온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의 계획은 일본에서 팔고 있는 교재를 하나 같이 골라서 그거를 가지고 공부를 해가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쉬세요.
ああ、55点か。
お疲れ様でした。